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배관공은 미국의 새로운 백만장자 계층입니다. 배관공은 경기 침체 기간에도 매년 십만 달러 이상을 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자신의 배관 사업을 시작하고 미국으로 이주하기 위한 이투 비자를 얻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배관을 할 줄 모른다고 해도 문제 없습니다. 직업 학교를 통해 배관 기술을 배우고 종합적인 교육을 제공하는 공인 프로그램에 등록할 수 있으며 견습 과정을 통해 면허가 있는 전문가 아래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와 웹사이트도 기본부터 고급 배관 기술을 다루는 과정을 제공합니다. 배관공들은 주거용 배관 사업에서 돈을 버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건설 분야에서 새로운 집이나 개조 공사에 새로운 배관 시스템을 설치하는 경우 수도 라인, 배수 시스템, 그리고 싱크대, 변기, 샤워기 등의 설비물을 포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배관공을 생각할 때 누수 수리, 어, 배수구 막힘 해결, 고장난 설비 수리나 교체, 온수기 유지 보수와 같은 수리를 떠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식기 세척기, 세탁기 및 기타 가전제품을 물 및 배수 시스템에 연결하는 가전제품 설치입니다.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사업 등록비는 약 이백 달러입니다. 엘엘씨나 주식회사 같은 사업체 유형을 선택해 사업을 등록할 주를 정하세요. 허가와 인가 비용은 지역에 따라 천 달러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배관 면허와 필요한 인가를 취득해야 합니다. 장비 비용은 필요에 따라 오천 달러에서 만 달러 사이가 될 것입니다. 필수 도구에는 파이프 커터, 렌치, 점검 카메라, 안전 장비가 포함됩니다. 장비와 기기를 운반하기 위해 밴이나 트럭이 필요합니다. 만약 할부 없이 차를 구매하려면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을 예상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밴이나 트럭은 월 오백 달러 정도의 할부 또는 리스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소규모 운영을 위한 비즈니스 소프트웨어는 매달 약 사백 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스케줄링, 청구서 발행, 고객 관리를 위한 서비스 타이탄과 같은 소프트웨어에 투자하세요. 보험은 연간 약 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가 들어갈 것입니다. 일반 책임보험과 상업용 차량 보험이 필요할 것입니다. 마케팅 비용은 매달 오천 달러 이상이 들 것입니다. 지역 광고를 위해 웹사이트와 예산이 필요합니다. 배관 사업을 시작하는 데 드는 총 초기 비용은 대략 십만 달러입니다. 서비스 티탄과 같은 소프트웨어는 배관 사업의 모든 측면을 운영하는 데 도움을 주고 약속을 관리하며 일정 및 배차를 간소화합니다. 청구서를 자동화하고 송장 발행과 결제 처리를 간소화하며 재고를 추적하고 장비와 물자의 상태를 관리하며 고객 관계를 강화하고 기록을 유지하며 효과적으로 소통하십시오. 기술에 투자하면 생산성과 고객 만족도가 향상됩니다. 귀하의 배관 사업을 관리하기 위해 서비스 타이탄 또는 유사한 소프트웨어를 도입하십시오. 적절한 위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 갭 분석을 사용하여 배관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높지만 온라인 존재감이 부족한 구식 경쟁 업체가 있는 지역을 찾으세요. 인구 증가 급성장하는 도시는 더 많은 인프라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경쟁 수준, 배관 사업체가 적은 지역은 더 큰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제지표, 강력한 지역 경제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에서는 뛰어난 배관 회사들이 서로 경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경쟁에서 어, 눈에 띌 수 있습니다. 훌륭한 고객 경험을 만드세요. 온라인 예약, 투명한 가격 정책, 실시간 서비스 업데이트로 원활한 고객 여정을 개발하세요. 고객과 화상 통화를 통해 문제를 이해하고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가격 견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성 소유의 배관 사업은 독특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왜 그럴까요? 혼자 사는 일부 여성 고객들은 특히 야간 응급 상황에서 여성이 집에 있을 때 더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여성들은 종종 더 신뢰할 수 있다고 인식되며 취약한 상황을 악용할 가능성이 적다고 여겨집니다. 여성들은 대개 강한 의사소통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고객 서비스에 있어서 더 공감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성 소유의 배관 사업체는 안전과 고객 만족에 대한 약속을 강조함으로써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작업에 대해 연장 보증을 제공하고 이를 고객에게 전달하세요. 예를 들어 손상 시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관대한 보증은 신뢰를 구축하고 서비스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경쟁업체가 오후 여섯 시에 문을 닫지만 귀사의 비즈니스가 오후 열 시까지 운영된다면 정상 근무 시간 이후에 수리를 예약하고자 하는 많은 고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셨다면 댓글로 더 알고 싶은 다른 사업 종류를 알려주세요.